오, 밀거작 와, 이거. 나 이거 조그만 거하면 <laughs> 어, 오늘 좋은 거 들고 오셨네 아저씨. 엄청. 오늘 선임 영화샀어. 여기 먹을 때음 퀴인 그반나 나왔는데. 와 대사이즈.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좋아. MBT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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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하에서한는에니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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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한국에 한국에서 한 한국에서 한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아국에서한국한국한국서한서 cái gì to kia thế các chị. sống. 용과 사셨고 망고도 사셨네. 감사합니다. 와, Ăn nó giòn, nó nó có vị ngọt chua chua ngọt ngọt. Đó thì mình cắt mình để sẵn ở đây cho mình để sẵn sẵn ở đây cho khách ăn thử mà cái hàng này là hàng chất lượng. Chúng cũng có người muốn ăn thử cái này Cái cơm nó vàng. 아, 그가는건 t n g s c i y l c h n m 어먹 c h 우리 소금이 없잖아. 어떤 소금을 할까? 새우 소금 사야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포장돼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네. 그걸 아예 포장된 걸로 판대요 1인분씩 조그만게 네, 1인 돼 있는 게 있어. 너무 많이 팔아도 어차피 사람들다못 먹기 음. 때문에 그중에처치곤란이거든 n c b

망고 맛있죠? 오늘 오 진짜 맛있더라고. 망고 진짜 무슨 망고 젤리 먹은 것같아 향이 왜 이렇게 강해? 향 진짜 세더라고. 음. 오늘 진짜 맛있어. 뭐 아, 진짜 아저씨가 얘기한 그 고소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특유의 음. 그 망고의 고소함이라 할까? 음. 그게 확실히 있네. 네, 그 느낌. mình đã dự chỗ hàng đây. nhà cái h n g n n

달라지긴 했어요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지. 네, 확실히. 띠엔이 나한테 대표님, <laughs> 띠엔 <띠엣> 대표님 <laughs> 와서 자기 뭐 이거 저거 했다고 네. 먼저 와서 막 자랑도 하고 아까처럼 음. 오히려 하가 밑에 직원들 안 친해서 더 좋은 거야. 맞으라. 맞잖아. 네. 괜히 어설프게 친구 있으면 맞으라. 괜히 쓴 소리도 못 하고. 너뭐 하나 잘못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바로 지적하면서 이제 고치게 하더라고. 요 네. 있더니 어떤 어린 손님들한테 어린 손님들 나갈 때 다음에 또와 이렇게 했는데 왜 베트남어로 예의 있는 말로 안 했냐고 아 한국말로 다음에 또와 했다고 네, 한국 손님들한테 예, 네, 얘기 애기, 얘기들 아, 그래살 사이겁지 않데 그다음에 하가 왜 우리 그때 정한 게 있는데 왜 정한 대로 하지 않고 한국어로 하냐. 띠엔 입장에서는 그래도 애기 한국 손님이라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근데 이제 하는 그래도 우리가 정한 정한 매뉴얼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좀 그래 그게 맞는 거 같아. 네. 그러니까 매뉴얼대로 네. 무조건 하고 그 다음에 네. 추가적으로 그렇죠. 뭐 한국어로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다음에 또 하는 거는 좋은 거 같아. 네. 근데 뭐 님도 매뉴얼... 잘했네. 네. <웃음> <웃음> 아니 근데 빵이 되게 잘 나가요 생각보다. 그래요? 너무 잘 나가요. 네. 이틀치를 받지 말고 당일날 팔 것만 받으면 안 돼요? 네. 어차피 매일 오시잖아요. 네. 어. 그럼 매일 주세요, 아, 그면 어. 네! 어. 어제 알아봤는데 여기... 네. 이 오븐... 이거 렌즈 오븐이죠? 온도가 네. 100, 100도? 100도? 130도밖에 안 돼요 네. 아, 아 180도로 해야 되니까 원래 네. 아... 근데 대부분 다 그런 말씀하시던데? 에어프라이기, 아, 에어프라이기. 하면 에어프라이기. 훨씬 더 바삭하다 오븐형 에어프라이기 왜사장님 에어프라이기 말씀 안 해줬어요? 에이그그 <laughs> 생각 안 나서... <웃음> 에이그 <웃음> 생각 안 나서... 네, 사장님 근데... 저희 어떻게 좀잘 팔고 있는 건가요? 저희 어게그 정도, 좀... 그 정도 하면 잘팔리는거죠 저희 매일 배송해 주세요, 그냥. 네. 그럼 되잖아요. 오, 까나로 달런방. 달안 안죠. 아침. 주 o 주화. 오케이. 단 터냥. 주화. 요 엠주마장. 대 어, 어 좀라짱. 레스짱 <laughs> Cũng ngọt Mà cái này mắc tiền hơn hay là bao nhiêu không, Bình thường Bình thường à? Ủa ừ, nhưng mà cái này ngọt ăn à, thử đi <cười> <cười> Anh cắt cho em một cái đỏ được không? Ừ. Em muốn sạch sạch luôn

예, 죄책감은 네, 죄책감은 평생 안고 사시면 됩니다. 네. <laughs> 그렇지만 그, 이거 손님이 여기서 사 먹는 게 많아요, 사 가는 게 많아요. 사 먹으신 분도 많고, 음. 사 가신 분도 있고. 바삭하게 하려면 오븐 사는 게제 최고요. 예, 그건 제가 한번 고민해 볼게요. 네, 그리고... 사장님한테 안 물어보고 제가, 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물어보고 살게요. 사장님 아예. 또 이상한 거 사는 거 어떡해요? 조심히 가세요, 사장님. 네. 예. 네. 그 바리스타 자격증을 이제 하는 거 알아봤는데 응 찡한테도 물어보고 케빈한테도 물어봤거든요 응. 대학교에서 수업을 하는 건가 봐요 대학교 수업이요? 네 그래서 응. 뭐한 달에서 두달 정도 시간 걸린다고 하고 금액은 한 천만 동 정도 천만 동? 인데 제가 지금 현금이 없어갖고 응. 그럼 월급에서 값을 해줄게 네어 근데 오히려 지금이 훨씬 더 좋은 타임이긴 해 8 phút nữa em lên nha Dạ dạ ok, okay. Dạ. Uhm. Dạ. Tại vì em nghĩ là mới làm cho nên là còn hơi chậm á Thì lúc nào mà làm quen thì sẽ uhm. nhanh hơn Còn nhân viên mới? Nhân viên mới thì vẫn đang học việc uhm. dạ. Thế nào Ok không? Ừ. Làm chăm chỉ không? Chăm chỉ, rất chăm chỉ nhưng mà hình như bạn hơi uh, ít nói Em nghĩ là chưa quen cho nên là hơi đúng ít mà. nói Vì có em, nên uh, ừ. mọi người cũng ừ. thay đổi một chút rồi Dạ Tim cũng kêu anh là thê hơn Em cũng uh, chỉ về cái tốt chưa? Ừ, dạ có, em có nói là phải xưng hô như thế nào đó. Đúng rồi, đúng rồi Tại vì mình là nhân viên còn người khác là quản lý là cấp trên Thì mình không được nói chuyện như vậy Bây giờ lương em là bao nhiêu? Lương em là dạ đúng em muốn lên uh, em muốn lên lương em mà đến là tại vì vị trí cao hơn. Ừ, thật còn... đúng không? Yeah. Như vậy mới có trách nhiều hơn chứ? Dạ. Anh yeah. biết là không lên lương cũng em sẽ có trách nhiệm nhưng mà nếu mà lên lương thì uh, có nghĩa là mm. em sẽ cố gắng nhiệm nhiều hơn. Dạ. Yeah. Cảm ơn con. Ừ, là sao? Dạ. Yeah. Ừ. Mm mà em muốn nói một cái tại vì thì mấy bạn cũng có nói với em là tại vì mấy bạn mới đi làm lần đầu á cho nên là cái cách cách xương hô hay là cách làm việc thì mới lần đầu đó, cho nên mấy bạn kêu là sau này con sẽ thay đổi thì em cũng ok thôi đó. Ok. Cảm ơn okay. Xong so. <laughs> Ừ. Cố <laughs> lên nha. Dạ. Cảm ơn. Ok.